반갑습니다. 열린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만큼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고 또 소중한 오늘의 영상 시청 시간이 되시기 위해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방문해 주시고요. 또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저 또한 용기와 힘이 돼서 더욱더 영상 준비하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행복에 이르는 길은 욕심을 채울때가 아니라 마음을 비로소 비울 때 열린다라는 얘기의 주제입니다. 자, 이 얘기는 에피쿠로스라는 사람이, 오래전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면서 행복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곁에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오늘 하루가 행복의 단어가 함께 당기시고 보내셨나요? 행복은 마음속에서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울 때 비로소 우리한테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살고 있다고들 얘기합니다. 꼭 멀리서 찾아가서 찾거나 멀리 있다고 나하고는 관계없이 너무 먼 얘기다 라고 느끼지는 않더라도, 화려하지는 않더라도 우리는 참 행복이라는 단어와 함께 여러분의 곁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살면서 당장 눈앞에 경제적인 어려움, 내 자식이 속썩이는 어려움, 내 부부관계가 갈등이 있는 어려움들 속에서 행복은 저 멀리 가 있는 것 같고 불행이 더 가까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살게 됩니다. 하지만 마음먹기 나름이고 내 주변의 소소한 것을 생각해보는 관점의 차이를 조금만 바꿔보신다면 내 나름대로의 느끼는 행복이 커지지 않을까요? 우리 한국 분들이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게 과연 순위를 매긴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서 나는 이건 것 같다, 저건 것 같다 속으로 말씀을 해보시면서 한번 들어보시죠. 한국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행복의 범주 안의 첫 번째는 열 사람이면 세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좋은 배우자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라고 합니다. 열 명 중에서 두 명이 넘는 두 명 반 정도에 되시는 분들은 건강하게 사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돈입니다. 돈과 명성을 얻는 것이 세 번째로서 행복이 중요한 요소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질과 적성에 맞는 일을 하고 있는 것, 내 잡이 그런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네 번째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는 여가 생활을 즐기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섯 번째는 내가 자녀 교육을 잘 시켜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성공을 했다라고 얘기를 듣는 것이 행복의 요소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더 많이 배우고 자기 발전을 하는 것이 성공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여유가 좀 있으면서 사회 발전에 내가 개인으로서 기여를 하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한국 분들이 많이 하고 계시는 종교 생활을 잘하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영 점 일 퍼센트이긴 하지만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자, 영 점 일 퍼센트면 백 명 중에 한 명이 되겠죠. 이 범주가 다른 요소들을 가지고는 있지만 다 가질 수는 없죠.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은 행복의 범위, 나의 행복의 가장 최우선 순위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환경에 맞고 내 삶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정하시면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실 만한 이솝우화를 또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등에 짐을 잔뜩 지고 가는 두 마리의 노새가 있었습니다. 앞서서 걷는 노새의 등에는 돈이 뒤에 따라오는 노새의 등에는 곡식, 자루가 각각 실려 있었습니다. 돈을 실은 노새가 아주 잘난 척을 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나는 주인이 아주 아끼는 돈자루를 싣고 가고 있으니 나야말로 귀한 몸이지 곡식 자루를 짊어진 초라한 너와는 달라. 조금 가다가 보니까 큰 바위 뒤에서 숨어 있었던 도둑들이 갑자기 뛰쳐나왔습니다. 도둑들은 돈자루를 빼앗으려고 도망가는 노새를 마구 때렸습니다. 도둑이 지나간 후 주인은 다친 몸을 일으켜 세우고 노새들을 데리고 다시 걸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돈도 빼앗기고 몸도 다친 노새가 슬피 울자 곡식을 실은 노새가 다음과 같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 짐이 초라해서 다행이야. 나는 곡식 자루를 빼앗기지도 않고 얻어맞지도 않았으니까 말이야. 그렇습니다. 무엇을 말할까요? 돈자루를 실은 노새는 더 값진 것을 싣고 갔기 때문에 불행해졌습니다. 많이 가졌다고 더 행복한 것은 절대로 아니죠. 행복은 욕심을 부리고 더 값진 것을 가졌을 때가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고 욕심을 버릴 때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작은 것을 소홀히 하고 큰 감동만을 행복으로 여긴다면 우리는 많은 행복을 이룰 듯 싶습니다.
나는 아니라고 해도 정작 마음은 욕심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간다면 행복은 나와는 거리가 멀게 될 거죠. 누구나 행복을 꿈꾸지만 정작 우리를 가두는 것은 울타리가 아닌 나 자신의 욕심입니다. 채워짐이 부족한 마음들, 완벽하고 싶은 생각의 욕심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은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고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행복의 조건은 어떠한 처지에 놓이든 가진 것이 있든 없든 재물과 사익으로부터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울 때 얻어질 것입니다. 배가 고플 때 배고픔을 느끼지 않을 만큼 먹을 수가 있고, 피곤할 때 한 평 남짓한 등유일 공간만 주어지는 것으로 만족을 한다면 열심히 일해서 넉넉지는 않지만 오손도손 살 수가 있다면 그것이 행복 아닐까요? 그것은 너무 지나친 행복의 조건을 갖지 않는 거라고요? 아닐 겁니다. 여러분들이 행복의 조건이 위에서 말씀드린 정말 많은 것들 중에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것, 내가 행복해 줄 수 있는 조건에 포함이 될 수 있는 것이 별거 없다라는 리스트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인생은 결국 혼자서 떠나는 긴 여행이죠. 가는 길의 끝 무렵이 많은 친구가 되는 여러분들과의 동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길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만나는 시간이 소소한 여러분들과의 행복의 시간이라고 살아나가려고 합니다. 단 십 분 안 되는 시간이라도 여러분들과 잠시 생각할 수 있는 이 시간도 그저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청하시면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의 뜻을 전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너무 형이상학적인 얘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행복의 조건들, 그것을 통하고 이솝우화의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영상 시간을 끝마치시고 잠시 주변을 돌아보시면서 내 자리 주변에는 무엇이 놓여 있고 내 주변의 시간은 무엇이 담겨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그 또한 행복이 아니시겠습니까? 자, 오늘도 열린 이야기를 통해서 어, 짧지만 짧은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건강하시고요. 내 주변에는 행복하고 기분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열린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